자, x에서 x로의 함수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자, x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네, 뭐 다음과 같다. 뭐 영보다 크면은 함수값이 일단은 영보다 크다. 자, 그럼 대응관계를 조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일단은 절대 요 친구들이 자, 어떻게 되어야 될까? 뭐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 두 개를 더했을 때 일 이하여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이 친구가 삼으로 대응됐어요. 그럼 일단 요 조건에 의해서 x가 될 수 있는 후보가 영보다 큰 거겠죠? 그러면은 f 뭐 이제 마이너스 x는 더했을 때 일 이하, 마 삼이 될 수 있고 마 이까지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얘가 이가 됐어요. 그러면은 얘는 마 삼하고 마 이까지 가능하겠죠. 아, 마 일도 되겠네, 그치? 음. 일이 됐어요. 마 삼은 안 되죠. 어, 마 이하고 그 다음에 마 일, 그리고 또 같은 것도 어, 할 건데 어차피 안 된다, 그치? 어, 이렇게. 자, 그러면 x가 영보다 큰 친구는 대응될 수 있는 게 일, 이, 삼이야. 그러면 자, 케이스 분류 해봅시다. 이렇게 가볼게. X가 영인 어떤 x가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삼이요. 그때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마삼 또는 마이로 간다, 이런 느낌인 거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보면, 자, 일을 먼저 한번 어, 배열시켜 볼게요. 자, 일이 삼으로 대응되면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는 거는 마삼 또는 이가 되는 거다, 그쵸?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대한 어떤 x에 대해서 봐봐. 에프일이 그러면은 봐봐, 두 가지 나오는 거죠. 두 가지. 또 어떤 x에 대해서 이가 됐어. 그럼 요때 마삼, 마이, 마일이니까 세 가지죠.
에프엑스가 일이야. 그럼 요 놈이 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두 가지인 거죠. 그럼 봐봐. 요 하나의 어떤 영보다 큰 하나의 요 엑스 일에 대해서 모든 케이스가 나올 수 있는 게 얘가 요로 가면 두 가지, 얘가 요로 가면은 세 가지, 얘가 요로 가면은 두 가지죠. 각각의 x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가 어, 일곱 가지, 일곱 가지. 그러면은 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일곱 가지, 얘 입장에서도 일곱 가지겠죠. 그러니까 칠의 삼승입니다. 칠의 삼승. 그럼 사십구 곱하기 칠 하면은 삼백사십삼 가지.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